레오랑 까불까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은 먹방 오랜만에 찍으려고 하는데요. 네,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는 레오랑 까불까불 아니고 이제 레오티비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아무튼 오늘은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김밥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와. 아, 그리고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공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공을 바깥으로 버려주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손에 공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닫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다시 불러고요. 와. 자, 이제 공을 이 매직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이제 하면은 짠! 공이 다시 생겨났습니다. 자, 두 번째 마술은 그림이 없어지는 마술입니다. 네, 그림이 없어지는 마술은 이 그림이 이제 이렇게 하면 사라질 겁니다. 근데 지금 안 사라졌죠? 마법의 주문을 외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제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정작 이렇게 하면은 없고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림이 사라지는 마술이었습니다. 네, 마지막은요. 네, 이 공을, 조그만한 공과 이 줄 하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에 이 여기 안 뚫린 곳에 여기 안 뚫린 곳에 안 뚫린 곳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네, 어, 안 뚫린 곳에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른 쪽은 다 못하죠. 이렇게 하지만 그럴만 그래도 못할 망정 이것까지 해줍니다. 그러면은 아무개도 없겠죠? 자, 보세요. 이렇게 자, 아무데도 없죠. 하지만 이 저 레오랑 카페 저 레오는 이걸 통과할 수 있습니다. 삼, 이, 일.
네, 이, 네, 이번에도 이렇게 됐습니다. 네, 여기에 이런 이, 이 솜공이 있습니다. 이 솜공을 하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쓰리. 자, 이제 이거를 뒤로 숨겨준다. 쓰리, 투, 원. 짜자자잔. 네, 다음 마술은요. 이번 마술은 일단 종이를 찢어줍니다. 와구와구 찢어줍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찢어지겠죠. 네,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매직봉을 이렇게 가져와야죠. 짠! 네, 그 다음에 이거를 쓰리, 투, 원. 네, 이렇게 안 찢어진 종이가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술을 보여드릴 것, 마술을 보여드렸고요. 네, 그러면 저희는 더 다음 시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납시다. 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는 말아주세요. 네, 그럼 안녕!